맥도날드 뒤편에 오시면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근교로 가는 버스들을 탈 수 있어요. 네, 요게 시간표예요. 근데 시간표대로 잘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나라 사람들 말로는. 너 그거 믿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어, 친절한 버스 기사가 자기 내일 다시 바니에서 또 간다고 연락하라고, 그때 여기 여섯 시에 지나갈 거라고. <laughs> 근데 내가 여섯 시에 과연 <laughs> 올 수 있을까? <laughs> 그래서 일단은 가고 있고요. <laughs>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길가에 열매들이 막 많이 맺혀 있어요. 이거 다 베리류거든요. 시장에서 파는 거 저번에 사 먹었었는데 좀 새콤하기만 하고 별로 달지를 않았는데 하나 먹어보고 마음에 들면 좀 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길밖에 없는 길을 걷다가 탁 트여진 갈림길에 나오시면 이쪽, 이쪽으로 가셔야 돼요. 저기로 가시면 안 돼요. 여기로 가시면 아마도 저도 안 가봤지만 나올 거예요. 왜냐면 여기 밑에 보면 차들이 다닌 흔적들이 많이 있고 저기 앞에도 지금 차가 한 대 주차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짜잔! 도착했습니다. 차가 한 대 있어요.
당장 온천에 빨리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 텐트부터 치고 좀 몸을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자리는 여기에다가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도 있고 옆에 작게 불 피울 수 있는 것도 누군가 해놓아서 잘 쓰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니 이렇게 물이 쫄쫄쫄 흐르고 있는데요. 지금 오, 물 발을 갖다 댔는데 어제랑은 다르게 아주 뜨겁진 않고 좀 적당하게 따뜻한 정도? 후끈후끈한 정도입니다. 우리나라 온탕 같아요, 딱. 와, 이쁘다. 그럼 저도 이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물이 계속 콸콸콸 나오고 있고요. 물이 진짜 맑아요. 투명하게 맑아요. 근데 물이 진짜 따끈따끈하니 되게 좋습니다. 경치도 좋고요. 호수가 총 세 개 있는 것 같은데 하나는 말랐어요. 오, 멋지다. 여기 보면 석회 흔적이 있죠. 네, 바위가 석회층을 따라서 이 안에서 물이 계속 나오는 거구나.
이 온천도 역시 보르조미처럼 유황 냄새가 나는 온천이었고요. 근데 보르조미는 좀 물이 미지근했는데 여긴 좀 따뜻해서 더 온천하기는 좋았어요.
갑자기 소가 나타났네. <laughs> 몸을 좀 말리려고 잠시 왔습니다. 간식도 좀 먹고 물놀이 했으니까. 음, 뭐야, 얘 갑자기. 어, 친구들을 데리고 나타났어요. 아, 뭐야. 어제 시장에서 사온 체리랑 복숭아. 이게 딱 절반이니까 두 개 해도 천, 뭐 이삼백 원밖에 안 하고 있어요. 오늘 오는 길에 따온 베리 맛있었으면 좋겠네. 그다음 미니 와인이랑 한국에서 챙겨온 책 읽으면서 네, 좀 휴식을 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지금 사람이 꽤 많거든요, 온천에. 갑자기 어마어마한 소떼들이 이제 집으로 가는 건가 봐요. 소를 몰고 이제 집으로 가시는 것 같아요. 어, 쟤 어떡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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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laughs> 할머니가 오셔갖고 뭐라 해가지고 집으로 보냈어요. <laughs> 뒤에서 이렇게 차를 몰아가지고 보내네요. 와, 소들의 귀갓길도 봅니다. <laughs> 아, 노을이 예쁘게 지고 안에서 몸을 좀 뜨끈하게 지지고 있습니다. 너무 좋다. 예. 와, 근데 진짜 고생을 얼마나 많이 걷고 했으면 발에 있던 네일이 진짜 몇 개 이제 안 남아있어. <laughs> 세상에 맨날 첫날 걸어다녀. 하루에 거의 이만 보, 삼만 보씩 걸어다녀.
제 텐트 뒤에도 사실 테이블이 한 개 더 있었는데 온천하고 왔더니 거기에 이제 조지아 남자 친구들이 술판을 벌써 벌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같이 껴서 저녁을 먹게 됐습니다.
<laughs> 이거 하나 켜줬더니 지금 난리 났어요. 신기하다고. 코리아 최고라고. <laughs> 뭐 와인 사온다더니 뭘 이렇게 많이 사왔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예. 뭐 생선, 토마토,
이거 뭐지? 아, 아, 이거 버섯이라고 했어요. 네, 버섯 샐러드 같은 거랑 이거 빵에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이 이름을 모르겠네. 아까 잠깐 물어봤는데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네 좋아하는 고수. 고수랑 안에 무슨 <laughs> 왠지 모르겠는데 이게 파도 들어있어요. 이게 이메리안 스타일인가 봐. 그리고 이게 맥주병처럼 보이지만 와인. 와인이 들어있거든요. 어, 나랑 먹으려고 아까 마트 가가지고 한 상 사왔어요, 지금. 집에 갈 생각이 없어졌어요. 이 고추는 크고 뭐 이래서 무심결에 먹었는데 이거 쌈장같이 생겨갖고 찍어 먹었거든요. 진짜 쌈장 같죠? 찍어 먹었는데 핵 매워가지고 저 눈물 나니까 코리안 애들 원래 매운 거 잘 먹는 거 아니냐고 막 <laughs> 놀리던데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마른 하늘에 막 또 번개가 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그래서 내가 비 올 거야? 이렇게 물어, 비 오는 거야? 이렇게 물어보니까 또 아니래요. 내일 올 거래요. 오이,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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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아, 소름 돋아, 진짜. 비 오면 안 되는데. 캠핑하는데.
ადა ბალი
ვერ შობა, ვერ.
ოდა ხო.
<laughs> 그거 쉬운 게 아니야.
არა.
აა.
ეგ იღე, ბალი იღე, ვაფშე ჩემ, ბალი იღე, ბალი ბაგი გაძრობა.
<laughs> 어.
ბალი იღე, მაგარია.
<laughs> 자, 하나, 둘, 셋. 짠! <laughs>
짠.
아까 낮에 봐두었던 화로에 불을 좀 붙이고 싶었는데 불이 없어가지고 이 친구들이 담배 피울 때 라이터 좀 빌려달라고 했더니 직접 또 불을 붙여주겠다고 해가지고 친구들이 불을 붙여주고 왔습니다.
ხო არ გეშინია ესეც, უ ხო არ გეშინია.
고마워라 진짜. 얘네는 이런 게 진짜 생활인가 보다. 잘한다. <laughs> 어, 어, 연기가 나기 시작했어요. 될 것 같아 진짜로. 음, 활활 잘 타요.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야생으로 캠핑을 해봐 진짜. 와우. 어, 불멍할 수 있도록 불을 지펴주고 가가지고 저 혼자 이렇게 조금 불멍도 하고 앉아서 쉬다가 자려고 합니다. 사실 외국에 와서 자는데 혼자 자는데 안 무섭냐 이런 말을 주변 사람들한테서도 엄청 많이 들었어요, 사실. 오늘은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무서웠는데 오늘 조금 무서웠어요, 사실. 왜냐면 아까 그 온천에서 온천하고 있는데 자꾸 어떤 조지아 남자가 뭐 결혼은 했냐, 혼자 왔냐 뭐 이렇게 물어보면서 저를 계속 힐끗힐끗 쳐다보는 게 솔직히 좀 느껴졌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여기 텐트에 돌아오는 걸 보고 안 가고 계속 여기 차를 대놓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저를 쳐다보면서. 근데 아까 만난 그 조지아 친구들이 그나마
이제 그 남자한테 우리랑 놀 거니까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보니까. 어우, 너무 맵다. 잠깐만. 음, 좀 괜찮네요. 그래서 이제 그 조지아 친구들이 아니었으면 솔직히 조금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모르겠는 거예요, 저도. 그래서 이제 오늘은 조금 무서웠는데 사실 외국에 뭐 와가지고 그 나라 사람들을 안 믿으면 여행을 할 수가 없어요. 그죠? 뭐 얼만지 우리 뭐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그런 거 있잖아요. 좀 그 원래 가격보다 더 비싸게 받고 외국인들 상대로 좀 그런 것처럼 그런 거 너무 따지면 사실 여행 못 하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 나라 와서는 사실 그런 거 별로 없다고 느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여행 다니는데 너무 좋았고 조지아인들 다 너무 좋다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고 다녔어요, 사실. 헉, 불이 꺼지려고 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와가지고 너무 잘 같이 놀아주고 저하고 같이 있어줘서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laughs> 불 꺼진 김에 이제 자야겠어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타이밍이 딱 맞지? 저는 이제 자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와, 사람이 오늘 아무도 없어요, 아침이라. 와, 강아지들 멈춰. 우와, 따뜻하다. 와, 우와, 뜨거워, 여기 오니까. 너무 좋다. 제 생각에는 수영복도 좋기는 한데 빨리 마르니까 바지를 하나 입고 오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반바지. 왜냐면 여기 돌들이 엄청 까실까실해서 엉덩이 쪽에 약간 긁힌다고 해야 되나? 어젯밤에 좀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좀 따가운 상태입니다, 사실. 근데 또 이 물 자체가 또 치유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병 주고 약 주고인가? 빵 먹자.
옳지. 너도 먹을까? 자. <laughs> 휴, 너 잘한다. 기다려. 휴. 이제 그러면 점심 아점을 해먹고 한번 다시 쿠타이시로 돌아갈 거예요. 이걸 이용하겠습니다. 아, 어, 냄새. 저는 갓김치도 볶음이 있는 줄 처음 알았어요. 갓김치 볶음밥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먹은 적 없는 것 같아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이거는 어저께 그 조지아 친구들이 남기고 간 생선. 나보고 너 다 먹으래. 어, 어저께 이건 젓가락질해서 생선 바르는 거 보여주니까 거의 기절하더라고요. <laughs> 자기들은 다 손으로 먹는데요. 음, 맨날 고기랑 빵만 먹다가 생선만 먹어도 이렇게 맛있어? 반찬으로 먹어야겠다, 진짜. 그 개들이 왜 이렇게 땅을 파고 여기에 눕는 거예요? 저는 개를 안 키워서 모르겠는데 땅을 파면 시원해서 그런가? 더워서 이렇게 그늘 밑에 땅 파고 눕나 봐요. 다들 이렇게 땅을 막 파헤치네? <laughs> 이번에는 그 온천하고 돌아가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차를 얻어, 얻어 탔습니다.
ამას ეს პურები დაუტოვებია.
<laughs>
გადაუყარო შენ ძაღლი. აქ არ არის.